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씨알쌤입니다. 자, 아, 이천이십이 년 수능을 대비하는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 수록되어 있는 향산별곡이라는 작품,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준비해 놓은 학습지 가지고 선생님 설명할 테니까 어, 이해하는 게 여러분 중요하겠죠. 그리고 어, 수능 특강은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 거다? 음, 문제를 먼저 풀어봐야 되는 거다. 어, 여러분들이 이 지문을 모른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먼저 풀어보시는 겁니다. 어, 문제의 요구, 어, 문제가 의도하는 것, 이런 것들을 본문에 가서 제대로 찾아낼 수 있는지 그걸 연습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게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아, 이 작품이 수능에 출제되거나 또는 우리는 고삼이라 내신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할 경우에 이 작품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이해가 필요하겠죠. 그걸 위해서 선생님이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아, 반드시 문제를 먼저 풀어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향산별곡이란 이 작품은 거창가와 함께 실려 있죠. 본문에. 이 거-, 거창가는 여러분 어, 어떤 본문이었었는지 기억나시나요? 거창에 사는, 어, 굉장히 탐관오리들에 의해서 수탈당하고 착취당하는 그런 백성의 목소리를 들어볼 수 있는 현실 비판 가사였어요. 이 작품 향산별곡은 그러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같이 정리 한번 해봅시다. 거창가와 마찬가지로 뭐다? 갈래는 현실 비판 가사입니다. 여러분, 가사라는 거는 조선시대 때 가장 유행했던 시조와 함께 조선시대를 지배하고 있는 시가의 양대 산맥이야. 양대 산맥. 그게 가사잖아요. 어, 가사다 그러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몇 음보율이다? 사음보율이다. 그러니까 한 줄을 몇 마디로 여러분들이 끊어 읽으면 된다? 네 마디로 끊어 읽으면 된다. 왜 이렇게 네 마디로 끊어, 끊어 읽느냐? 여러분, 시조랑 가사는요, 조선시대 때는 노래로 불려졌어요. 노래는 리듬이라는 게 존재한단 말이지. 그러면 그 리듬이, 그러니까 노래 가사가 있으면 그거를 몇, 몇 박자로 끊어 읽느냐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에 해당하는 게 뭐다? 음보율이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한 줄을 네 마디로 끊어 읽게 되고, 그랬을 때 짝꿍이 되는 음수율은 삼, 사 혹은 사, 사조인데, 요걸 한 번 더 선생님 정리한다면 사음보율은 만약에 내가 가사다, 시조다 했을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정확하게 지키려고 애를 썼고, 음수율은, 어, 약간 음보율보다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서, 어, 사음보율을 지키고 있는 시가들도, 어, 글자 개수가 세 개, 네 개인 경우도 있었고 또는 두 개, 세 개인 경우도 있었고 음수율은 아주 완벽하게 지켜지지는 않았다라는 거 선생님이 한 번 더 잡고요. 시조와 가사가 공통적으로 요 율격을 가지고 있었어. 이 리듬을 가지고 있었단 얘기죠. 그런데 그럼 시조와 가사가 어떻게 다르냐? 가사는 어떻다? 시조가 세 줄로 끝난다면 가사는 줄이 굉장히 길었다라는 거 한 번 더 여러분 잡고 갑니다. 본문 한번 확인해 볼까요? 문무양반, 목민 중에 학민하는 원님네들. 자, 선생님이 몇 마디로 끊었어요? 네 마디로 끊었습니다. 됐죠? 글자 개수 세보니까 네 개, 목민 중에 네 개, 학민하는 네 개, 원님네들 네 개. 아, 삼, 세 개, 세 글자가 들어와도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네 글자, 네 글자로 네 글자, 네 글자, 또 네 글자, 네 글자. 요렇게 어, 글자 개수를 맞추고 있구나라는 거 확인하셨고요. 그 다음에 세 줄로 끝나지 않고 길게 늘어지고 있구나. 아, 아 가사구나. 요렇게 잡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갈래가 뭔지를 알고 있는 거는 기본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 갈래를 어떻게 내가 알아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선생님이 한 번 더 말씀드렸습니다. 자, 현실 비판 가사예요. 성격은 그러니까 당연히 그 대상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고 비판적일 수밖에 없을 텐데 이 대상이 누구냐? 지방관리들이다. 학정? 학정 무슨 뜻? 가혹한 정치라는 뜻이죠. 반대말이 뭐야? 반대말이 선정이겠죠? 좋은 정치라는 뜻일 텐데 어, 좋은 정치는 정말 이제 선량한 백성을 정말 사랑하는 우리가 목민관이라고 부르는 어, 백성을 돌보고 다스리는 그런 존재들이 이제 선정을 베푼다면 그 반대쪽에 탐관오리들이 있는 거지. 가혹한 정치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 작품의 제재가 되겠습니다. 주제, 부조리한 현실 비판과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주제를 가지고 있다. 거창가랑 여러분 비교하면서 보시면 굉장히 좋겠죠. 의도, 여러분 거창가와 함께 십구 세기다. 십구 세기를 대표하는 현실 비판 가사입니다. 십구 세기다 그러면 어떤 생각하시면 되냐면 아, 조선의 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떤 나라든지 그 나라가 망해갈 저, 즈음에 그 망해가는 그, 그 과정에 주역들이 있는 거지, 주인공들이. 근데 그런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뭐예요? 정치가들인 거죠. 타락하고 부패한 정치가들, 사리사욕만 채우는 정치가들이 결국 나라를 망할, 나라가 망할 때 주역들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다루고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특징이랑 해제는 본문을 좀 본 다음에 돌아와 보도록 하죠. 본문 들어가십니다. 문무양반, 문반, 무반 합쳐서 우리가 양반이라고 했었는데 문무양반, 목민 중에, 목민은 여러분 우리가 백성을 다스리는 사람들을 뭐라 그런다? 목민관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정약용 선생 같은 경우도 목민심서 이런 작품 남겼잖아. 목민심서라는 거 그럼 뭐야? 백성을 다스리는 관리들이 어떤 바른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담고 있는 게 이제 목민심서라는 정약용의 너무 유명한 저서잖아요. 호태의 목민입니다. 백성을 다스리는 관리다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문반 무반이 양반들이 목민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학민을 하는, 학, 학대하는 민, 누구를? 백성을. 백성을 학대하는 원님네들 하고 이렇게 불렀네. 부르는 말이 나왔네. 원님네들아 이렇게 호격조사가 빠져있다고도 볼 수 있겠죠. 원님네들 부르는 말이란 말이야. 이해되시죠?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아, 구체적 청자로 기능하게 되는 거죠. 구체적 청자가 나타났어. 그러면 어조는 뭐가 된다, 여러분? 말 건네는 어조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선생님 지금 하나 되게 중요한 얘기 한 거예요. 내가 처음 보는 본문이 있었는데 그 본문을 읽었더니 어, 화자가 누군가를 부르네. 그러면 걔는 뭐가 된다? 구체적 청자가 된다. 그리고 구체적 청자가 본문 안에 나타났다는 건 무슨 뜻이다? 말 건네는 어조가 사용되었다는 뜻이다. 이렇게 머릿속에 잡고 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작품에도 적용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내 말씀 배척 말고 마음 새겨 들어보소. 어, 뭐뭐 하소, 뭐뭐 하소. 요거 여러분 음, 말을 좀 바꿔보면 돼. 요게 무슨 종결 형태인지는. 그러면 이런 뜻이 되는 거잖아. 이내 말, 말을, 내가 하는 말을 배척 말고 무조건 싫어, 싫어, 싫어 하지 말고 마음에 새기면서 들어봐, 들어봐라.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뭐뭐 하소라는 걸 우리가 지금 일상에선 잘 사용하지 않지만 요거는 무슨 형 종결어미구나. 아, 명령형 종결어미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죠. 그쵸? 명령형 종결어미가 사용됐다라는 거 알 수 있고, 뭐뭐 해라 이런 건 청자가 있어야만 하는 말이니까 역시 뭘 만들어내고 있구나. 말 건네는 어조를 만들어냈구나 라는 거. 누구한테 말을 건네고 있구나. 원님네들에게 말을 건네고 있구나 라는 걸 여기까지는 잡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되셨죠? 뭔가 학민하는 원님네들한테 할 말이 많아. 좀 들어봐. 그랬어. 성 안에서 들을 째는 총명인자 하다더니. 음, 성 안에서, 어떤 성 안에서? 어, 한양이지, 한양. 임금이 계신 한양. 한양 성 안에서 들을 때는 어, 당신한테, 당신에 대한 얘기를 내가 소문을 좀 들었어. 그런데 와, 총명하고 인자하다고 내가 들었어. 하다더니, 뭐뭐 하다더니, 요 뭐야, 인용했던 한 거죠. 간접인용이죠. 누군가가 그렇게 말한 걸 내가 들었어. 당신이 굉장히 머리가 좋대, 총명하대. 아주 이 생각하는 게 사리사, 이 사리를 분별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나고, 어, 똑똑하고, 거기다가 와우, 완벽. 인자하기까지 아주 어질고 자비로운 마음까지 가지고 있더라. 성품도 좋고 머리도 똑똑하더라 라고 내가 얘기를 들었는데 그 얘기인 거지. 근무지. 근무지는 어디야? 지방이 되겠다. 그지? 지방의 관리로 도착해서는 어이저리 다르신곡. 내용고 뭐예요? 의문형 종결이죠. 그런데 어떻게 달라졌어? 라고 물어보는 거야? 아니야. 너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너무 달라졌구나. 너 정말 너 너무하네. 라는 말인 거잖아. 그래서 요게 뭐다? 설의법이다. 그죠? 설의를 위한 의문형 종결이 사용됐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 거죠. 어, 아니 그렇게 총명하고 인자하다고 들었는데 너 어떻게 이렇게 달라진 거야? 너 너무 달라졌구나. 뭐가 사라졌구나? 총명인자가 사라졌구나. 나 분명히 그렇게 들었는데 너 그런 사람 아니었구나. 이런 말을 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공간이 바뀌어. 공간이 바뀌니까 뭐가 바뀌었구나? 태도도 바뀌었구나. 라는 얘기를 한 거지. 됐죠? 내려갈 때 돈 썼는가? 들어갈 때 돈 썼는가? 어디 내려갈 때? 근무지로 내려갈 때 네가 돈을 써서 아, 저 청탁했다는 얘기지. 뇌물을 주고 저 여기로 좀 가게 해주세요. 부탁을 해가지고 너 그 돈을 받 내고 뇌물 주고 그러고 여기로 온 거니? 들어갈 때 돈 돈 썼는가? 네가 어, 이 어디 어디 관청 같은 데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럴 때 너 돈을 썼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도대체 너 어디에서 돈 썼어? 아, 뭐가 성행했다? 우리 이렇게 관직을 사고 파는 거 뭐라 그래요? 매관 매직이 성행했다 그 얘기인 거지. 매관 매직이 성행했다는 건 뇌물, 비리가 횡행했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 어? 너 그렇게 해가지고 관리가 된 거야? 도대체 네가 정말 관리로서의 자질을 갖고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너 돈 써서 들어왔지? 이러고 있는 중인 거지. 또 기생에 빠졌는가? 간사한 아전과 함께인가? 이 아전이라는 사람들은 여러분 지방에 있는 관리들이란 말이야. 이 지방 관리들은 토착 이제 거기 원주민들이 지방 관리, 아전 같은 역할들을 했단 말이에요. 이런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어, 차라리 이런 수령 같은 사람들은 중앙에서 내려오는 관리였기 때문에 뭐 오 년에 한 번 이렇게 바뀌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런 지방에 그냥 토착 관리들이 있잖아요. 뭐 이방, 호방, 뭐, 뭐 형방 이런 사람들, 그 관청에서 지방 관청에서 일하고 이런 사람들은 토착민들이었다는 거지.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이렇게 거기 완전히 정주에 살아가면서 그 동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훤히 알아. 굉장히 꾀가 많고 이럴 경우에는 오히려 수령을 이렇게 이렇게 요리해가지고 자기가 이득을 편취하기 굉장히 좋았어.
이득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가기가 너무 좋은 사정을 많이 알고 있는 조수들이 말하자면 있었던 거지. 그런 간사한 아전이랑 네가 함께 있어서 걔가 살살살 꼬이는 말에 너 넘어간 거니? 이렇게 말하는 거지. 됐죠? 술에 삭았는가? 고량진미에 막혔는가? 술에 뭐가 삭아, 여러분? 무엇이 삭아? 주어가 빠졌네? 무엇이? 여기 앞에 가서 찾으시는 거예요. 요거 요거. 총명인자가 너 굉장히 똑똑하고 굉장히 성격도 너무 선하다고 그랬는데 그게 너 술 너무 많이 마셔서 그게 다 삭아서 없어졌니? 비꼬는 말인 거지. 그지? 고량진미 뭐야? 이거 산해진미 유의어. 아주 맛 좋은 음식이잖아요. 아주 맛난 음식? 그거를 너무 많이 먹었고 여기까지 꽉 막혔어. 그래가지고 총명인자는 이 안에 들어있는데 그게 다 막혀서 못 나오는 거야 도대체? 도대체 뭐야 너 정체가 막 이러고 있는 중인 거야. 고량진미에 막혔는가. 자, 어, 여기까지를 좀 봅시다. 여기까지 보면 선생님이 문제 니은에 만들어 놓은 거 확인하시죠? 열거 쓰인 거 확인하셨죠? 내려갈 제, 들어갈 제, 기생, 아전, 술, 고량진미. 도대체 이, 이 사람의 이 지방관리의 총명인자를 막아선 요소들이 뭐뭐 있는지 한번 나열해 본 거예요. 그리고 대구법도 확인이 되십니까? 대구법 어디 확인되십니까? 여러분 찾아볼 수 있겠습니까? 내려갈 제, 요거랑 문장구조 같은 거 뭐야? 들어갈 제, 돈 썼는가 돈 썼는가 반복법 나왔고요. 기생에, 아전에 빠졌는가 함께인가, 요것도 문장구조 같구나. 그치? 어, 술에 고량진미에 삭았는가 막혔는가 문장 구조가 동일해서 구가 요렇게 요렇게 대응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 거 확인하셨죠? 대구법도 있고요. 반복법도 쓰였어요. 그러면 요 세 가지의 표현법은 자 이제 다시 문학의 개념으로 기억하고 가십니다. 열거법, 대구법, 반복법이 사용이 되면 얘네 세 개는 뭘 만들어낸다? 네, 리듬을 만들어내. 운율을 만들어내는 표현법들입니다. 다시 정리. 여러분, 운율을, 리듬을 만들어내는 표현법에 세 가지가 있다고 선생님 지금 정리했습니다. 뭐? 열거법, 대구법, 반복법. 요 세 가지의 표현법은 뭘 만든다? 운율을 만든다. 자, 선생님 다시 질문. 설의법은 그럼 운율을 만들까요? 설의법? 우리 아까 설의법 있는 것도 확인했는데. 설의법. 아닙니다. 설의법은 운율을 만들 수 없어. 운율이 만들어지려면 기본적으로 뭔가 반복되는 요소가 나타나야 돼. 그러니까 열거처럼 비슷한 애들을 나열하는 반복이 있든가, 대구처럼 문장 구조가 반복되든가, 반복법처럼 아예 똑같이 써주던가, 이렇게 해야지만 뭘 만들어낼 수 있다? 운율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걸 문학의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잡고 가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음, 어쨌거나 이 지방의 관리는 처음엔 되게 총명인자하다고 내가 들었었는데 지금 전혀 그런 사람이 아니야. 어, 술 마시고 술 퍼질러 있고 어, 이게 아, 간사한 아전한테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정신이 뭐 홀려 있고, 뭐 막, 막 맛 좋은 음식만 지가 먹고 있고, 백성의 고열을 짜서 아주 맛난 고기를 먹고 있고 혼자서 그러고 있다 이 얘긴 거지. 그지? 있던 총명은 어디 가고, 총명인자가 계속 포인트였다. 그지? 그래서 이 술에 삭은 것도 고량진미에 막힌 것도 총명인자다. 선생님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다시 반복하잖아. 있던 총명은 어디 가고 없던 어둠 내었으며. 어머, 총명은 휙 던져버렸어. 그리고 아, 어둠, 아둔함, 미련함 이런 머릿속이 까매 그런 상태로 보-, 바뀌었으며 반대다. 그지? 대조. 있던 인자는 어디 가고 총명 인자 중에 이번에 두 번째 인자 얘기하네. 없던 포항 내었는가. 음, 이것도 역시 대조. 보이시죠? 선생님이 리을 만들어놨어. 어, 대구도 있고 과거에 플러스 있던 총명, 있던 인자는 예전에 있었던 거지. 성안에서 자기가 들었던 거 과거에 플러스 현재의 마이너스 없던 어둠, 없던 포악 내었다, 내었다. 요게 현재의 마이너스. 그게 대비된다. 그래서 현재의 부정성을 부각하는 표현 기법도 사용이 됐습니다. 이런 표현 기법들은 우리가 문학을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놓고 가셔야 됩니다. 자, 어쨌거나 총명인자는 사라지고 이 사람 어떻게 됐어? 되게 미련하고 어둡고 포악한 사람이 됐어. 그 얘기네. 내 모를까? 자네 일을, 자네 일을 나는 안 해. 자네가 누구야, 여러분? 원님이네. 슉! 화살표. 원님이야, 원님. 원님 보고 자네라고 부르네, 이 사람. 어, 그러면 이 사람 신분은 적어도 평민은 아니겠구나. 그지? 원님을 자네라고 부를, 자네는 이렇게 자, 자기랑 동급이거나 자기보다 살짝 낮은 사람한테 하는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아, 이 향산별곡의 저자는 거창가와는 다르게 아마도 지방에 적어도 뭐 지방의 양반 정도는 됐었겠다. 네, 향촌의 양반이라고 우리 말하잖아요. 그 정도는 됐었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아무튼 내가 모를까? 자네 일을, 자네 일을 나는 안 해. 착한 본성, 착한 본성 이른 속에 자기 욕심 길러내요. 자, 여기 다시 여기까지 다 보자. 사단지목 다 모르고 욕심 있는 마음뿐이로다. 여기까지 좀 봅시다. 음, 원래는 이 사람이 뭘 가지고 있었어? 착한 본성을 가지고 있었어. 선생님 색깔펜을 좀 바꿀 필요가 있겠습니다. 착한 본성을 가지고 있었어. 그게 바로 뭐였어? 총명인자였잖아. 그러니까 이 총명인자라는 요 단어는 착한 본성이랑 연결. 그게 처음에 있었어. 근데 그걸 잃어버렸네. 그리고 거기에 뭘 채워넣었어? 자기 욕심을 길렀어. 욕심을 무럭무럭 키워버린 거야. 좋은 걸 키워야 되는데 자기 안에서 나쁜 거를 키우고 있었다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뭐가 사라졌어? 사단지목이 사라졌어. 사단지목은 사람의 본성에서 나오는, 여러분 여기 이렇게 별표 표시가 되어 있고, 선생님이 여기 적어놓은 거는 선생님이 찾아서 적은 게 아니라요. 수특 교재에 밑에 나와 있는 의미 해석입니다. 그러면 알고 있죠, 여러분? 이렇게 별표가 되어가지고 밑에서 의미를 정리해주고 있는 건 알고 가야 된다는 뜻이야. 문제를 풀거나 지문을 독해할 때 반드시 필요한 정보니까 여러분, 선생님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고 이러는 게 불편하니까 선생님이 지문 정리를 하면서 위로 쑥 올려다 놨단 말이야. 여러분들은 문제를 풀거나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요 별표가 되는 순간 눈이 번쩍 해야 돼. 눈이 번쩍 해가지고 밑으로 훅 내려가가지고 어, 얘가 나한테 무슨 중요한 정보를 던져주려고 하지? 하고 유심히 봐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아셨죠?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유심히 보자고요. 사단지목 뭐다? 사람의 본성에서 나오는 네 가지 마음인데 측은지심, 수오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을 이룬대. 근데 여러분, 사람의 본성이 앞에 단어가 있었잖아. 뭐? 착한 본성. 이거지. 그러면 측은, 수, 사양, 시비를 내가 모른다고 해보자. 플러스가 마이너스가 이 단어들. 앞에 착한 본성이랑 연결이 되어 있다 그랬어. 본성은. 그러면 아, 얘네들은 플러스구나. 이렇게 잡으실 수 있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사단지목이 뭔지는 난 잘 모르겠지만 이게 본성에서 나오는 네 가지 마음이라 그랬고, 그리고 앞에서는 본성이 착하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사단지목도 착한 본성인가 보다, 네 가지 마음이 이렇게 정리해라 그 얘기야. 이해되셨죠? 그런데 이거 어떻게 했어? 이 원님네들이 다 잃어버렸어. 그리고 뭘 채워놨대? 욕심을 채워놨대. 그 말을, 요 앞에 말을 뒤에서 반복했구나. 욕심 있는 마음뿐이로다. 이랬으니까 아, 앞뒤가 똑같은 말이네. 사단지목이 착한 본성이야. 이렇게 됐죠. 자, 어, 맹자의 사단지목인 거죠. 맹자의 사단 여러분 알고 계시죠? 측은지심 뭐야? 불쌍히 여기는 마음. 수오지심 뭐야? 악을 미워하는 마음. 사양지심 뭐야? 예의를 차리는 거야. 예의를 차려서 양보하는 마음이고, 시비지심은 뭐야? 옳고 그름을 분별할 줄 아는 마음이에요. 이 네 가지를 갖출 때 그것이, 그걸 길러 나가는 것이 어, 인생에서 군자로 살아가는 방법이야 라고 누가 얘기해 준 거야? 맹자가 얘기했었단 말이에요. 유교에 거의 공자, 맹자 하면 뭐 엄청난 성인들이잖아. 그 유교의 사단지목을 가지고 온 거야. 맹자의 사단지목을 가지고 와서 그 본성을 길러야 될 원님들이 그걸 오히려 잃어버리고 욕심을 채웠다라고 비난하고 있는 중인 거죠. 계속 봅시다.
선사양전 그만하고 자목백성 하여 보소. 자, 요게 이제 마지막 문장이 됐네요. 여러분 본문에. 선사양전은 어, 요것도 의미가 이렇게 정리가 됐어. 이조전랑과 호조전랑을 잘 섬기는 거래. 그러면 이조, 호조, 요건 중앙관리들이잖아. 중앙관리는 여러분 그럼 앞에서 쭉 연결한다면 뭐랑 연결이 되어 있을까? 여기랑 연결되어 있겠죠. 내려갈 때 돈 쓰고 들어갈 때 돈 쓰고 누구한테? 이조전랑, 호조전랑 이런 거, 이런 사람들 섬길 때 돈을 썼다라는 얘기잖아. 매관매직의 어떤 상대방이 됐었겠지. 자기가 뇌물을 쓴 상대방들. 어떤 사람들이? 원님들이. 그죠? 선사양전은 그만해. 그냥 그 위에 중앙관리들한테 뇌물 바치고 이러는 거 좀 그만해봐 좀. 그만하고 네가 신경 써야 될 건 여기에 있어. 뭐 자목백성 하여 보소. 자, 뭐 해야 된다? 자목백성 해야 된다. 그 얘기인 거죠. 자목백성. 자목백성 또 의미 정리되어 있네. 밑에 가니까. 그러면 도대체 이 원님네들에게 자목백성을 하여 보아라. 권유하고 설득하고 조언하고 충고하면서 끝났는데 결국은 그게 뭐야? 뭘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지 여러분들 잡으셔야 되는 거죠. 뭐 해라? 고을의 수령이 자목이 백성을 사랑으로 돌보아 다스리는 거. 그게 뭐다? 자목백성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자목백성은 자, 문제의 해결책이 되겠다. 문제는 뭐였어? 문제는. 문제는 항민을 하는 거지. 항민. 요게 문제 상황이었어. 원님네들이 학대를 해, 백성을. 어떻게 해결해야 돼? 이 사람들이 뭘 해야 돼? 자목백성하는 마음을 회복해야 돼. 근데 그거를 회복하려면 잃어버렸던 것을 되살려야지. 그 잃어버렸던 게 뭔지 한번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 첫 번째 뭐 잃어버렸어? 총명인자를 잃어버렸네. 그거를 다른 말로 하면 착한 본성을 잃어버렸네. 요걸 조금 더 다른 말로 하면 사단지목을 잃어버렸단 말이지. 그래서 요거를 다시 회복하고 자기 욕심은 좀 버리고 그랬을 때 궁극적으로 뭐가 될 거다? 자목백성이 될 거고 그걸 너희들은 해야 해 라고 충고하는 글 한 편을 우리가 확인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죠? 네, 일 번부터 구 번까지는 선생님이 다 하면서 얘기가 됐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여기도 십 번. 한자 성어는 하나 알고 가시죠. 백성을, 백성의 것을 가혹하게 착취하고 수탈함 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가렴주구는 탐관오리랑 같이 붙어가는, 항상 같이 붙어 다니는 한자 성어입니다. 알고 가십니다. 자, 어, 내용 정리 한 번만 다시 하고 갑시다. 이 작품의 화자, 탐관오리와 지방 관리들이 학대해 백성을, 그런데 그 원인으로 지목한 단어가 뭐였다? 욕심이었다라는 거 여러분 알고 가시면 되고요. 착한 본성과 대응하는 시어로서 탐관오리들이 회복하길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게 바로 사단 지목이 될 거고, 그건 누구로부터 왔다? 맹자로부터 왔고, 맹자는 본성이, 인간의 본성이 착하다. 사단 지목의 그 씨앗, 씨앗이, 단이 여러분 실말이 씨앗 이런 뜻이거든요. 그 씨앗이 인간의 내면에 이미 태어날 때부터 심겨져 있었어. 그런데 우리가 자라면서 그걸 잃어버리는 거지 라고 주장했던 사람이 맹자고, 우리는 이렇게 착한 본성을 이미 갖고 태어난다라고 보는 맹자의 관점을 뭐라고 불러요? 성선설이라고 그러죠. 본성이 선하다라는 입장. 이 성선설을 이 사람이 기반으로 하고 있구나라는 것도 우리가 배경 지식으로 좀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사단지목을 회복하게 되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다? 자목백성으로 해결할 수 있다. 자목백성이 무슨 뜻? 백성을 사랑으로 다스리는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 문장의 발화의도 알고 가시면 되겠고요. 이런 발화의도를 드러내는 화자가 하층 백성이 아님을 드러내는 시어가 자네였었다라는 것까지 선생님이 앞에서 이미 다 한 번씩 말씀드렸습니다. 특징 넘어가고 이제 마무리합시다. 청자 누구? 원님네들. 청자 나왔으니까 당연히 말 건네는 어조 활용이 됐고요. 상대방의 자, 초점이 뭐다? 행동의 변화를 촉구하는 거다라는 거 여러분 본문에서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대구, 대조 되게 굉장히 많이 쓰였던 거 확인하셨죠? 어, 관, 지금 거창가 같은 경우는 문제 해결의 주체가 임금이었어요. 임금님께서 이 탐관오리들을 척결할 수 있는 암행어사를 보낸다든지 금부도사를 보내달라 이렇게 부탁하고 있었잖아. 그런데 향산별곡 같은 경우는 지방에 어, 파견된, 중앙에서 파견되어 있는 지방의 수령들, 원님들의 태도 변화가 문제 해결의 포인트다라고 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실 겁니다. 이미 설의적 의문형 종결어미를 사용해서 의도를 강조하는 부분들도 나왔다는 거. 자, 해제에서는 여러분 시골 양반이 지은 것으로 추정된다 말씀드렸고요. 여기만 또 봅시다. 문제를 해결할 때 성현의 가르침으로 돌아가 누구? 사단지목 얘기했으니까 맹자.
말하게 되겠죠. 그리고 유교적 가르침, 음, 착한 본성을 회복하는 걸 통해서 부패한 관리들을 깨우치고자 하는 교훈성을 굉장히 잘 드러내고 있는 작품이 바로 뭐다? 향산별곡이라는 조선 후기 가사 작품이었다라는 겁니다. 네, 작품 내용 정리 잘 하시고요. 내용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선생님이 문학에 기본적으로 통용이 되는 개념이라든지 배경 지식은 항상 강조해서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니까요. 그런 것들을 좀 잘 머릿속에 담고 가는 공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죠. 감사합니다.